<laughs> 여기, 여기 색깔이 다 다양하죠. 이 색깔이 이렇게 검은색도 있고, 이 보시면 나무, 이 섬세한 이 기법, 이 기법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만드셨는데, 이 목재가 사용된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갈색으로 칠해 두셨고, 어, 그 다음에 이 섬세한 디자인, 그다음 문, 테스트, 일단 테스트. 과연 인게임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궁금하네요. 자, 숭례문. <laughs> 움직이지 못해요. 바퀴 달아놓으셔야지. <laughs> 바퀴 달아놓으셔야지. 바퀴 달아놓으셔야지. <laughs> 아니, 아니, 운-, 당연히 움직일 줄 알았는데 움직이지 못하네. 아, 잠시만! 나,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녹화하고 있구나. 아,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녹화 안 하고 있는 줄 알았어. 아무튼 숭례문 되게 멋지네요. 이게 관상용이긴 한데 바퀴를 다시지 않았네요. 좀 약간 그게 아쉬운데 <laughs> 그래도 이 숭례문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죠. 우리의 이제 정통 문화, 어? 이거를 표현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 있는 디자인, 디자인 로봇이에요. 문이에요. <laughs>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다 하얀색 이렇게 이렇게 어, 그 시기. 제가 이, 여기 문에 대해서 좀 무지해서 자세히 <laughs> 설명은 못 드리지만, 오, 여기, 여기 문도 있다. 뭐 이런 것도 있었나? 제가 숭례문을 한 번도 이 실물로 본 적이 없거든요. 정확히 자세히. 그래서 뭐 비교해서 설명을 하-, 설명드리지 못하는데, 여기, 어, 여기 그 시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멀리서 보면은, 야, 멀리서 보면은 더 괜찮네. 멀리서 보니까 괜찮아. 이거 풀떼기야 이거. 거북선이, 아, 참. 아유, 우리나라 거북선이, 우리나라 거북선을 제안해놨어요. 아, 거북머리, 우리 거북머리, 거북머리. 야, <laughs> 기가 막히시네. 야, 기가 막혀. 오, 이, 야, 이거 뼈적 가시도 구, 구현해 두셨고, 이거 손재주가 되게 좋으시네요. <laughs> 야, 이거 썸네일이다. 썸네일 각인데, 야, 이건 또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두신 것 같은데 보니까. 이 제조를 해볼게요. 아, 사천사백 개 뭐 이 정도쯤이야. 우리 거북선을 위해서 충분히 쓸 수 있는 가루죠. 이것도 에이치피가 max예요. 어, 거북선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었는데, 일단 테스트, 테스트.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
오, 야, 움직인다. 거북선이 움직여요. 어. <laughs> 야, 이거 그 돛 위에 보시면은 이 포탑이 있죠? 이 포탑으로 공격할 수 있는데, 이 번은 이제 이 앞에 이 거북이, 거북이 머리 쪽에 이 근접 무기가 딱 생기네. 야, 돛도 잘 만드셨어. <laughs> 되게, 되게 손재주가 좋으신가 보네요. 그, 그게, 어, 음, 어, 아, 이, 이쁘네요. <laughs> 이쁘, 이쁘셔. 이, 이 보시면, 어우, 야, 이거, 이, 이, 이거는, <laughs> 이거는 만들기 좀 그렇고, 보시면은, 이 색깔이, 색깔이, 이 심지어 뒤에도 큐브가 달려있죠? 큐브 컨셉인데, 어, 음, 어, 이 실용성과 이제 디자인을 우선시하셨죠? 이 실용성과 디자인 둘 다 잡으셨죠? 되게 알록달록하게 칠해 놓으셨네. <laughs> 아, 세상에. <laughs> 아, 아, 아무튼 멋져. 이게 제조를 하려 했는데 이거 팔만 개나 들어요. 팔만 개나 들어서 그 살짝 그 레전더리 아이템은 살짝 자제해주세요. <laughs> 아, 하여튼 잘 만드셨어. 하기는 못하는데 아마 엄청 강할 것 같아요. 천삼백이십오. 이 실용성도 괜찮아서 이 실전에 딱 쓰이기 좋은 로봇이죠. 음. <laughs> 납작이. 자, 지금 얘 이름을 지어드릴게요. 납작이. 납작인데, 어, 이게 뭔지 모르겠어. 감이 안 잡혀 지금. <laughs> 날개가 달려있는데 너무 작지 않아요? 이거 호버크래프트인데. 어, 일단, 일단 한번 테스트, <laughs> 테스트 해볼게요. <laughs> 수능 번호의 테, 허탈함? 허탈함이 대단하겠죠. 지금까지 공부를 솔직히 고등학생 되시면은 거의 수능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거죠. 야, 이거 뭔가 굉장히 특이한데, 아, 무기가 없었네요. 무기가 없었는데 무기를 다 빼신 것 같아. 여기 보시면은 주황색 블록들이 위에 곳곳에, 곳곳에 설치가 돼 있죠. 곳곳에 설치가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무기가 달리는 구간 같아요. 그리고 이 호버크래프트 날개가 세 개 달려있는데 또 날개가 또 달려있나? 어, 세 개 달려있네. 납작이에요. 납작이. 납작이. 저도 좀 약간 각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 아저씨로. 이 엘페탑으로 약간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야, 이 실제로 보니까 <laughs> 디타 크다. <laughs> 디타 큰데 씨피유가 너무 많죠? 씨피유가 지금 너무 높으니까 좀 줄여줘야 될 것 같아요. 씨피유를. 이거 다 언제 없애냐 근데.
어, 아, 아, 일, 일, 일. 뭘 한 개 없애야 돼. 딱 이천 플러스로 맞출게요. 어디를 없애니? 없앨 때가 딱 한 개, 한 개만 없애면 되는데. 한 개, 한 개. 이거 딱 없애, 이거. 응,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이거 여기도 없애. 대, 대, 대충 완성된 것 같아요. <laughs> 대충 완성된 것 같아. 음. 대충 완성된 것 같거든요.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laughs> 테스트. 아, <laughs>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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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너무 몰려있어, 바퀴가. 바퀴가 너무, 보시면은, 야, 이 균, 균형을 못 잡네. 균형이, 균, 아니, 에펠탑이 무너졌다. 에, 지금 에펠탑이 무너졌다, 에펠탑이. 에펠탑이 무너졌어. 야, 옆탱이에 달아야 되겠다. 옆탱이에. 옆탱이에 좀 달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좀, 제가 좀, 조금 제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한 개 더 잘라야 되겠나? 한, 이 한 칸만 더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잘 되고 있어, 지금. 아, 완벽해요. 어, 천구백까지 낮아졌다. 낮아졌다. 이제 이거 한 개 더 달면 되겠지? 어디 달아주나, 이건. 어. <laughs> 잠시만요. 이 다리에 달 수 있나, 이런 거? 어, 다리에 달 수 있네. 다음. 한번. 한번 봅시다. <laughs> 야, 멋지다. <laughs> 멋져. 마음에 들어. 니 이제부터 이름이 에펠탑이야. 아, 올라갈 수 있다, 저기. <laughs> 아, 세상에. 약간, 약간 뒷부분을 휘는 것만. 로드를 좀만 더 써봐요. 어떻게 더 써요, 여기서? <laughs> 여기서 더 어떻게 써? 어떻게 쓰냐고, 여기서 더. 흉측해. <laughs> 멋지거든요. <laughs> 멋지거든요. <laughs> 야, 이거 되게 괜찮네. 야, 이, 이 사람들을 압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압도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 면에서 이 상대방을 공포로 몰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뒷부분에 휘어준, 휘어진, 휘어지는데, 이 뒷부분에는 이거 설치해주면 되겠나? 어, 어, 여덟 개, 뭐 여덟 개 정도면은 그냥 줄이면 되지.
어, 이건 균형은 뭔가 틀린 건 안 될 것 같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다리랑 에펠탑 본체를 이어요? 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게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너무 길다래서, 길다래서 그래 좀. 야, 기가 막히다. 아, 마음에 든다. 심지어 실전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딱, 딱! 난 이겼다는 표시도 할 수 있고. 이런, 야, 어, 에펠탑 무너지면 안 된다, 넌. 나는 우리의 희망이야, 꿈이자, 희망이자, 꿈이자, 우리의 미래죠. 아, 됐어, 됐어, 됐어. 바로 실전 투입, 실전 투입 갑니다. 자, 내 에펠탑을 보고 다들 감동 먹는 거야. 어, 도와줘야 되겠다. 공격받고 있네. 에펠탑을 봐라, 이놈들아. <laughs> 굉장하지? 어!
Your remaining team
야야야야야, 누가 왔어?
looks like a pilot has left the battlefield.
미사일 쏘고 있네. 에펠탑을 봐라, 이놈아. 야, 파괴했어, 파괴했어. 괜찮아, 괜찮아. 쓸만한 것 같아. 누구냐, 넌. 에펠탑이 이기고 있어요. 에펠탑이 압도되고 있죠. 상대방이 제 에펠탑 모습에 압도가 되고 있어요. 아, 이렇게 안 부셔지니, 닌. 어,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오, 에펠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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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펠탑 반쪽 날라갔다.
Enemy has entered the battlefield.
에펠탑 반쪽이 날라갔는데 이렇게 좀 피하면 돼요. 예, 구해주는 신호를 좀 보내야 될 것 같아. 나 구해줘.
A pilot has left the battlefield.
잠시만요. 오, 오, 야, 야, 야. <laughs> 에펠탑! 에펠탑! 싸워, 싸워. 어, 야, 여기, 잠시만, 잠시만. 너무 안 돼, 여기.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저씨? 아저씨? 다리! 아니, <laughs> 잠시만요, 아저씨. 도와줘, 도와줘. 빨리 도와줘야 돼. 어, 쟤 금방 죽냐? 어, 또 잡았어요, 제가. <laughs> 에펠탑은 잘 만들었는데 다리 제가 달았는데? <laughs> 다리 그래도 이 로드를 다섯 개씩이나 설치를 해서 잘 붕가지지 않을 거야.
누구니? 누가 저 미사일 쏘려고 했는데. 어, 저기 있다. 아, 한복, 한복, 한복 왜 하니? 왜 한복을? 아직 막상막한데. 이제 에펠탑 보고 지금 쫄아서 그런 거니? <laughs> 한복을 누가 했어? 아니, 이놈들이.
A friendly player is disconnected.
내 혼자 하고 있네.
Enemy's annihilator is fully charged.
아.
Prepare for impact in three, two, one.
아. <laughs> 대체, 대체 왜, 왜 한복을 한 거지?
Defeat!
제가 삼 킬이나 해줬는데? 우리 팀 이 두 분이 안 하고 있네. 이 한 분, 나, 한 분 나가셨구나. 아, 어쩐지. 이 한 분 나가셨어, 나가셔서 이렇게, 어? 한복을 한 거였네요. 자, 성이에요. 여러분이 보시는, 여러분이 아시는 그 성 맞아요. 그 성 맞아. 이, <laughs> 굉장히 강해 보인다. 강해 보여요. 기본 에이치피가 엄청나. 에이치피 부스터가 <laughs> 이 성에 알맞게 굉장해요, 진짜. 어, 야, 야, 이 성 괜찮다. 성 괜찮아.
Enemy captured your base.
어, 야, 이 아저씨 다 부셔졌네. 부셔져라, 다 부셔져라. 어, 그래, 그래. 니도 일로 와봐. 이 아저씨 위점, 위점만 공략하면은 이 공격 무기가 없어져. 어, 그래, 그래. <laughs> 아니구나, 달려있구나, 미사일도. 다른 포탑도 달려있었네요. 잡았어, 근데 잡았어. 어, 야, 이 킬! 이 킬! <laughs> 진짜. 이 성이 생각보다 되게 강력하네요. 강력해. 좋아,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든다고. 야, 다 부시고 있어, 내가. 너 어디 덤벼. 덤비라고. 어딨어, 또. 야, 이거. 야, 야, 이 로봇. 괜찮네. 제가 일 등이야. 아무도 왜 킬을 못하고 있니, 근데. 어, 또 왔다, 또 왔다. 이 아저씨 또 왔는데.
The middle point is under attack.
제가 세 명이나, 아, 두 명이나 상대를 했는데,
Uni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다른 애들이 왜 상대가, 상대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 아, 공격을 왜 안 해, 이 아저씨. 그냥 멍 때리고 계시나? 다 부셔. 한 개씩 다 부셔버려. 한 개씩 이렇게 바퀴도 부셔버리고, 여기도 부시고, 여기도 부시고. 안마해드리는 거죠? 안마해드리는 거예요. 못 도망가게 여기도 부시고, 여기도 부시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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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내 혼자 게임을 하고 있어, 또.
이 아저씨 다리 망가뜨려. 다리. 다리를 망가뜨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저씨 어디서 도망가려고? 어홈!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이렇게 망가뜨리고. 야, 성이
Plutonium imbalance detected.
다리 안 보여. 이렇게 수그리면?
Invasion will come in thirty seconds.
<laughs> 좋은, 좋은 것 같아요.
Has captured the furthest base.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누구니?
Our base is up.
이게 몇 개를 점령하면은 저 코어가 열린다고 하던데.
Has left the battlefield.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아니, 왜 항복을 왜 해? 또 나갔나? 우리 팀.
The enemy's annihilator is fully charged. Prepare for impact in three, two, one.
나간 것 같아요.
Battle for Spitzer Dam has begun.
아니, 아저씨 딱 쓰세요, 아저씨. <laughs> 자. 야, 이, 얘는 또 이렇게 탁자같이, 요즘 의자나 탁자같이 만드는, 만드는 게 유행인가 보다. 위쪽에 계시네. 여기서 점령을 해줄게요. 내가 딱 탱 해주고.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날 도와라, 아그들아. 아무도 안 오니, 여기?
The enemy has captured the middle point.
그럼 와줘라. 와줄래? 어, 한 명 왔다, 한 명 왔다. 아니, 전 안 가? 어, 한 명 왔네요. 한 명 왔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위쪽에 있는 포탑을 전부 부셔준 다음에, 저 밑에는 부시지 못하겠다. 밑에 몇 개 설치되어 있는 거야, 대체 저거? 어, 어, 뭐야? 내 거 누가 잡아먹었어.
The enemy
위에 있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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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박격포. 없애, 없애. 어, 다 없애. 다리 없애, 이제 다리. 도망가지 못하게 다리를 없애요, 이제.
from your base.
겨누지 못하겠지.
The enemy
구해줘. 이 아저씨 구해줘야 돼. 다리 한 짝 다 없애. 어, 없애, 없애. 이제 니 못 걸어, 이제 아저씨야. <laughs> 아저씨 이제 못 걸어요. 넌 내 거야. 내 거야, 이거. 부시지 마, 아무도. 제가 구해줬어요, 이 아저씨. 이미 늦었어요, 아저씨.
attack.
이 로봇은 내 겁니다, 이제. 아, 깔끔하죠? 이게 양악이란 거야, 양악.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이겼네요, 우리가. <laughs> 이 아저씨 미사일 다 날아갔다. 아저씨 공격할 수단이 없어졌네. 아, 이겼어요.
Annihilator fully charged. Firing weapon in three, one.
역시 우리 거북선답게 승리를, 승리를 쟁취하죠.
Victory!
이건 국뽕이 아니고 진짜 거북선하고 이순신 장군은, 이순신 장군님은 대단한 것 같아.